이게 진생베리가 4년생 인삼액에서 나오는 건데 30일 쓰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한 칸씩 한 칸씩.
아, 이렇게.
저는 이거 두 번씩 바를래요.
하나만 사주세요.
<laughs>
CL4의 진생베리 프리미엄 앰플이에요.
끈적거리지 않고.
복원?
복원이요? 아니, 얼마나 망가졌길래 복원까지 해야 되나요?
금방 알게 돼요.
자, 첫 번째 소개할 아이템은 어떤 건가요?
바로 CL4의 진생베리 프리미엄 에센스입니다.
CL4는 피부 개선에 특화된 솔루션을 제공하는 브랜드인데요.
근데 저는 지금 진생베리라는 저 말이 확 들어오는데 진생베리가 뭘까요?
진생이 인삼이잖아요.
네네, 맞아요.
말 그대로 진생베리는 인삼의 열매라고 합니다.
아, 인삼의 열매도 먹어요?
그게 되게 좋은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맞아요. 이게 진생베리가 4년생 인삼액에서 나오는 건데 7월 중순 일주일 동안만 추출이 된다고 해요.
아.
최근에 효능이 알려지게 된 그런 열매라서 요즘에 되게 핫한 그런 추출물입니다.
근데 또 인삼 하면은 사람 모양으로 생긴 그 뿌리만 알잖아요.
맞아요, 맞아.
근데 인삼 열매는 뭐예요?
채경 씨 혹시 술 좋아해요?
네. 저는 술을 즐겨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럼 채경 씨한테는 뭐 그다지 이렇게 없겠지만 저 같은 사람한테는 되게 많이 필요한 거거든요.
아, 언니들한테.
예, 예.
아, 언니들.
언니들이라니.
이거 마셔도 되나?
<laughs> 마셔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뭔가 되게 병도 고급지게 생겼어요.
너무 고급스러운데요?
좀 고가 제품들은 이렇게 다 이렇게
네.
아, 눈금.
눈금이 있잖아요.
아, 그래요?
맞아요.
딱 30일 쓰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한 칸씩 한 칸씩 하루에.
아, 이렇게. 좋다. 용량이 진짜 많아요.
그니까요.
그러니까 되게 많아.
그 귀한 진생베리 눈금 치고.
310ml.
저는 이거 두 번씩 바를래요, 한 칸씩.
아, 언니 부자예요.
오.
하나만 사주세요.
<laughs> 이렇게 채경이가 말하니까 꼭 사줘야 될 것 같네.
네.
이게 에센스인데,
근데 딱 쏟자마자 냄새가
오. 그래서 이게 남녀노소 되게 다 부담 없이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향이 독하지가 않아서
맞아요. 부담스럽지가 않아서.
확실히 느낌은 에센스의 느낌이 확 나요.
이게 흡수가 되고 나니까 이렇게 광이, 네, 역시 다르네.
맞아요. 반딱반딱반딱.
진생베리 파워.
그리고 또 주름은 한 번 생기면은 안 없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관리를 해야 된다 그러는데 지금부터 그럼 이런 걸 좀 듬뿍듬뿍 발라서 예쁘게 노화 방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목에도 바르고.
아, 완전 진짜.
이게 주름하고 탄력 개선하는데 그만큼 이제 효과적이라서 피부 자극 테스트를 맞춰서 그냥 민감성 피부라도 그냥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진짜 좋다.
진짜 우리 이번 코너 제목이 피부 복원템이었잖아요.
네. 네.
우리 복원이 너무 돼가지고 지금 어린이집 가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저희 다음 방송부터는 다 그러면 민낯으로 해볼까요?
기저귀 자고 그때. <laughs> 이거 공간에서 같이 울고. 이거 해야 돼요, 그렇게. 알겠죠?
네, 네, 약속해요, 빨리.
약속했습니다.
난 안 할래.
네, 다음 아이템은 어떤 건가요?
진생베리 에센스를 만나봤잖아요.
네.
이번엔 앰플입니다.
오, 그럼 앞에 본 에센스랑 같이 사용하는 건가요?
맞아요.
이거 세트 상품인가 봐요.
오, 예쁘다.
CL4의 진생베리 프리미엄 앰플이에요.
이것도 진생베리야. 큰일 났다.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아, 귀엽죠, 여기 위에.
무슨 애기 젖병 같지?
그러니까요.
오!
오.
되게 약간 콧물 느낌이에요.
<laughs> 콧물 제형?
콧물 제형.
<laughs> 이거는 이제 세안 후에 저 에센스를 먼저 사용하고 그 다음에 요 앰플을 사용해 주는 거예요.
아, 진짜 촉촉하다.
와, 이것도 아까 그 에센스처럼 끈적거리지 않고 딱 촉촉한 느낌이에요, 그죠?
네. 그리고 냄새도 이것도 똑같이 되게 상큼한 냄새예요.
특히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자체 특허받은 아위 버섯 균사체가 80% 이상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네. 와, 되게 어려운 친구들이 많이 들어가 있네.
우와.
네.
근데 에센스랑 앰플이랑 둘 다 어쨌든 진생베리인데 되게 발랐을 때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이제 에센스랑 앰플이랑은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앰플이 조금 더 고농축으로 함유돼 있어서 앰플과 에센스를 같이 사용하면 조금 더 많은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네. 아, 지금이라도 알게 돼서 다행입니다.
네.
많이 발라, 많이 발라.
네, 더 발라요, 더 발라요.
많이 발라고 가야죠.
<laughs>
우리 저번에 지수 언니는 촬영하면서 너무 좋아가지고 그걸 녹화하면서 계속 바르고 가셨어요.
네네. 아,
맞아, 계속 발랐어.
세안하면서.
정말요?
진짜 끝나기 전까지 계속.
네. 네.
이런 데 붙이고 싶어 진짜.
진짜 떼 나오겠어요, 지금.
아, 너무 많이 발랐어. 어쩐지 얼굴이 제가 며칠 전에 뵀는데 생기가 넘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서 예뻐지는 거죠.
아. 근데 피부 복원템 타이틀에 걸맞게 좀 피부에 젊음을 선사하는 아이템들인 것 같아요.
이게 피부 에너지를 강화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그게 바로 피부가 젊어지는 게 아닐까요?
아.
맞아, 우리 안색이라는 말 자주 하잖아요.
네.
네.
이렇게 피부 에너지를 확실하게 충족시켜주면 우리 피부 안색도 좋아지겠죠?
근데 언니들은 벌써 지금도 안색이 너무 좋으세요.
어머? 말도 예쁘게 하네.
<laughs>
예쁘게 생기셔가지고.
넘나 좋아. <laughs>